반갑습니다. 시월 이십팔일 월요일이고요. 월요일 맞나? 어, 월요일 맞죠? 한 주가 너무너무 빨리 가니까 어, 오늘 월요일인지 화요일인지도 깜빡깜빡하네요. 일단 어, 지수 오늘은 그 상승 마감이 됐고, 일단 인플레이션이 이제 좀 완화된다는 그런 게 이제 좀 나오면서 우크라이나 어 뭐야 전쟁도 약간 좀 어, 소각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좀 상황, 어, 뭐야 상승이 상승은 아니더라도 반등이 좀 나오는 부분이 나왔고요. 일단 코스닥 지수 먼저 보면 일단은 요 선을 현재 이천육백십이 선인데 여기 돌파를 해줘야 돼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천육백육십삼까지 여기 돌파를 해줘야지 어, 상승이 나올 수 있고요. 전자가 그만큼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상승을 좀 못하는 부분이 있죠. 어, 짧게 지수는 볼게요. 어차피 어, 십일월 달에 또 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돌파해야 된다고 했죠. 아직 돌파를 못했고요. 마찬가지로 칠백칠십칠 포인트 여기를 돌파를 해줘야 되고, 저는 밀리면 여기까지도 밀린다고 좀 생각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현재 내일 봐야겠지만은 현재 흐름으로서는 아마 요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지켜주지 않을까. 그래서 상, 어, 다시 칠백팔십 선을 돌파해야지 이제 상승하는 그런 부분이 좀 나올 거니까 부분 참고하시고 지수 먼저 체크하면서 종목도 좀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 무조건 기회 온다고 했죠. 기회. 제가 시월 이십날 요거 이만 사천칠백 원에 어, 이거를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에서도 올려드리고요. 또, 어, 멤버십 분들한테 밴드방에도 올려드리고 일요일날 올려드린 거 일요일날 일요일날 올려드려서 어, 디어유하고 카카오하고 같이 말씀드렸는데 카카오 좀 올리고 얘는 이제 오늘 어, 슈팅이 나왔죠. 제가 항상 보는 부분이 어, 이런 부분이거든요. 디어유. 어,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런 자리를 잘 발굴을 하면 어, 괜찮아요. 이런 자리. 일단은 이제 요거는 예전에도 상장했을 때 추천드리고서 요 가격은 칠만 원대에서 칠만 원 이십일 년도, 그리고 이제 월봉상에 이제 바닥권을 어, 자리를 잡아주고 있고, 그리고 월봉상으로다가 이제 한방 나올 자리가 좀 나와줘서 요걸 삼만 오천 원을 삼만 오천 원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판단을 해서 어, 물론 백 퍼센트는 뭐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저는 요게 어느 정도 어, 올라올 수 있겠구나, 어, 바닥 찍었구나 해서 말씀드린 건데, 어, 한 바로 올라온 건 아니고요. 한 며칠 지나고서, 며칠 지나고서 어, 더 떨어지고 이만 이천 원대가 떨어지면서, 그러면서 오늘, 어, 오늘 제가 디어 힘 좋다고 한 십 퍼센트대에서 어, 밴드방에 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은 이십오 퍼센트 지금 영망청 깨끗한, 어, 기준 양봉이 나왔어요. 양봉이 나왔고 굉장히 좀 좋은 흐름입니다 지금. 그리고 누가 샀냐? 이 개인이 사면 또 문제인데, 어, 외국인하고 기관이 연기금까지 다 들어와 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 아마 찐상승일 거예요. 아마 내일 갭상을 갭으로 뜰 것 같아요. 약간 요 정도? 요 정도 갭으로다가 한 삼만, 뭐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겠죠? 한 삼만 천 원이나 이렇게 갭으로 뜰 거고, 갭 뜨면서 좀 상황을 봐야 돼요. 갭 뜨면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면서 다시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릴 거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지금 자리에서는 의미 있는 기준봉이 나왔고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졌어요. 이거는 이제 세력이 진입했기 때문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은 요 자리는 요 자리, 요 검은색 라인 이백사십일 선은 못 뚫어요. 개인이 못 뚫어. 이거는 개인이 어, 못 뚫어요. 제가 방송도 자주 찍어야 되는데 어, 시간적 여유가 안 되다 보니까 계속 영상을 뜨문뜨문 찍은데, 최대한 하루에 한 번씩이나 이틀에 한 번씩은 좀 찍으려고 하는데 아 이게 쉽지가 않네요. 그리고 애들도 또 케어해야 되고, 이 쌍둥이들이 이제 내년에 이제 학교 가는데 벌써 학교죠. 제가 이거를 어, 주식을 하게 된 동기가 이 쌍둥이들을 갖고서 이제 어, 애, 아이들 어, 무탈하게 태어나고 또 건강하게 저한테 또 이런 복이 오겠구나 해서 이런 부분 뭐 해서 제가 이천십팔 년도부터 해서 어, 거북이 카페를 통해서 이제 카페 활동을 하면서 그 다음에 또 유튜브도 같이 하면서 하다 보는데 어느덧 지금 벌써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육 년이 넘었어요. 육 년이. 육 년이, 아, 세월이 너무 빨리 가, 빨리 간 것 같아요. 육 년이 넘었고, 중간에, 아, 쌍둥이들이 크다 보니까 이젠 새끼들이 계속 놀아달라고요. 놀아달라고. 아빠 놀아줘. 계속 하니까는, 어, 저도, 어, 체력이, 운동도 하긴 하는데, 아, 체력이 쟤네들을 못 따라가요. 그래서 좀 버거운 면도 있고, 그래서 영상은 못해도 뭐 십 분이나 이렇게 찍으면은 금방금방 찍을 수 있는데, 아, 이게 맘처럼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그렇고, 기어는 이렇게 보고, 그 핑거 같은 경우는 오늘 핑거는 제가 이거 흔들기가 여기서부터 계속 한다고 했죠. 이 정도까지. 그래서 핑거는 여기 뚫어줘야 돼. 여기 뚫어주면은 더 갈 거예요. 어. 일단 추가 상장이 뭐 오천 주밖에 안 되니까, 어, 핑거 오늘 씨 장난한 것도 아니고 오늘 한 십몇 프로까지 거의 올라갔다가 다시 밑으로 음봉으로 다 마무리했고요. 대단하죠. 대단하고, 그 다음 네오위즈도 지금 자리가 되게 애매해요. 지금 여기를 깨면 좀 힘든데 깰 수도 있고 뭐 그래요. 대신 얘는 여기를 돌파를 해줘야지 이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줄 건데 좀 흐름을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징글징글한 에코. 에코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아직은 여기는 안 깼어요. 깰, 어, 저는 천 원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일단은, 어, 깨진 않았어요. 깨진 않았고, 지금 자리에서 오늘 오 퍼센트대 좀 반등이 나왔는데요. 일단은 얘는 뭐 여기서 여기서 박스권이니까 천삼백사십 원은 돌파를 해줘야지 또 상승을 할 수 있고요. 월봉상 자리는, 어, 잘, 잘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천칠백 원 자리만 돌파를 해주면 한방 나올 거라 저는 좀 보고 있는데, 뭐 주식이 뭐 백 퍼센트가 어딨어요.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뭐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현대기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올라갔다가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또 하락하는 게 또 주식이에요. 현대기아가 뭐 나쁜 건 아닌데 일단은 뭐 실적이 뭐 안 좋게 나오니까 또 이런 부분이 또 때려맞는 부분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락할 때는 바로 사는 게 아니라 좀 흐름 보면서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 보면서 사면 충분히 괜찮습니다. 한, 한 사만 삼천 원이니까 지금이 얼마야? 지금이 사만 삼천삼백 원이니까는 얘가 얼마냐? 여기까지 떨어질 수 생각, 삼만 오천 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걸 항상 생각을 하고, 어, 그렇게 좀 접근을 하면 되죠. 이것도 어, 지금 개인이 좀 많이 샀고요. 일단은, 어, 현대기아 좀 아쉬운 삼 분기 실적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뭐 목표가 육만 이천 원대까지 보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어, 실적이 좋게 나와야 되는데, 어, 예상치보다 좀 안 좋게 나오면 당연히, 어, 꼬라박는 거죠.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좀 참고하시고, 어, 그리고, 어, 또 좋은, 어, 종목 발굴하면 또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구독자분들은 영상 참고하시고, 멤버십 분들은 제, 어, 밴드방, 어, 거기에 올려드리니까 뭐 참고하셔서 매매하실 때 항상, 어, 본인 생각과 같거나 또 본인이 공부한 기준으로 해서 맞다고 판단하면 사는 겁니다. 그냥 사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이십오 퍼센트 상승했지만 물론 이게 다 무조건 백 퍼센트 이렇게 가는 건 아니에요. 절대 그런 건 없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얘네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 어, 기업 메리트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있고, 또 저점 대비했을 때, 아, 고점 대비했을 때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설명을 드린 거, 이, 어, 종목을 좀 말씀드린 건데, 어, 이렇게 주식을 이제 편안하게, 물론 뭐 시장이 좀 좋지가 않으면 편안한 주식 없어요. 다 떨어지는데 어 되게 어 좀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좀 인내심이 또 필요해요. 인내심이. 주식은 그리고 어 마라톤이에요. 그냥 한 방에 사는 게 아니라 계속 모아 나가면서 그 종목이랑 계속 동고동락하면서 어느 정도 좀 먹었으면 좀 이혼을 하고 뭐 그런 식으로다가 접근을 해야지, 그냥 원라인식으로다가 접근을 하면 좀 힘들어요. 어, 때문에 어, 그런 원라인한테 하다가 버림받아 버림받아. 그래서 항상 좀 아끼, 어, 기업 어, 종목을 아끼면서 좀 보담아 주면서 그런 마인드로 해서 어, 주식을 하셔야지 스트레스도 안 받고 편안하게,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 언제 차트 이거 계속 보고 있어요. 그냥 편안하게 어, 내 돈 맡겨놓고 그냥 어, 기회가 오면 또 팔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런 겁니다. 적금은 뭐 리스크가 없지만은 주식은 반드시 리스크가 있어요. 그렇지만 어, 어느 정도 이제 수익률이 또 가져다 주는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올바르게만 투자하면 어, 좋은 투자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모두들 이번 주 이제 시월달 장 마무리 잘 하시고 어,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